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7th of July 2022, Sunday, now 9:40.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성우 하이텍, 성우 하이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그 영어 중상급하고 재테크 모임이 이제 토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8월 중순부터는 아마 수요일 저녁에도 예정인데, 그 중에서 이제 그 자동차 부품 회사 다니는 친구가 있어서 거기 아무래도 이제 자동차 부품주라든지 자동차 회사 쪽 얘기를 조금 많이 하게 되는데, 어제 이제 성우 하이텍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성우 하이텍에 대한 얘기를 좀 주고받고 저도 이제 조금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4,500원이고 지금 4,000원에서 5,500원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박스권 중간보다는 살짝 하단에 있고, 시총은 3,600억, 외국인 지분은 5.85%고요. 52주 최고점은 7,080원, 최저점은 4,070원이니까 최저점에 좀 가깝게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최고점에 비해서는 한 35%, 40% 정도 떨어져 있다고 봐야 되겠어요. 근데 매출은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2019년에 3조 3,895억, 일단 2020년에 좀 많이 줄었어요. 2조 9,703억, 일단 작년에 3조 3,486억. 올해 예상치가 안 나온 거 보니까 아직 성우 하이텍이 시장의 주목을 많이 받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2019년에 영업이익이 734억, 2020년에 53억, 작년에 764억. 그래서 2020년에만 좀 영업이익률이 0.18로 낮았고, 2019년하고 21년에도 사실 2.16, 2.28로 영업이익률은 낮습니다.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대부분 좀 볼륨은 좀 되고 영업이익률은 좀 낮은 그런 상황이라 앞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시장을 더 개척해서 영업이익을 올려야 되겠죠. 부채 비율은 154.05로 지금 현재는 뭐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현대 기아차가 미국에 많이 투자하면서 북미 쪽에 투자를 많이 하면서 앞으로 차입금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이 부분이 조금 최근 성우 하이텍 주가를 많이 좀 짓누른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단 1981년도 12월에 설립이 됐으니까 한 40년 조금 넘은 회사고요. 1995년 11월에 코스닥에 상장이 됐으니까 상장된 지는 2005, 2015, 한 27년 정도 상장된 지는 됐고요. OEM 부품 선두주자고, 지금 현대 기아차하고 한국 GM에 주로 납품하고 있는데, 현재 폭스바겐이나 BMW 중에서도 수출을 늘려나가면서 조금 다변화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 범퍼 레일 쪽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소식으로는 아까 이제 북미 투자하면서 좀 차입금에 부담이 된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즈벡하고 협력을 해서 지금 우즈벡이 그 자동차 산업을 국가 기간 산업으로 키우려고 그래서 현대 기아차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성우 하이텍도 아마 그쪽에 추가적인 좀 투자가 있을 것 같고요. 1분기 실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출 8,849억, 작년 1분기보다 7.6% 늘었고요. 영업이익도 326억으로 45.1% 늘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성우 하이텍이 좀 그런 차입 부담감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조정만 받을 만큼 지금 현재 받았고, 물론 매크로 환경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분할 투자로 조금 몸을 실어도 될 만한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시사 이슈 좀 한번 보죠. 금요일 날 이슈를 좀 한번 보겠습니다. 자영업 제2금융권 빚 은행권 금리로 전환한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더센 켄타우로스 상륙, 해외 간 적 없는 60대가 처음 감염됐다. 그럼 우리나라에 벌써 이제 좀 많이 들어갔다고 봐야 되겠죠. 한미 스텔스 F-35A 첫 연합훈련했다. 그런 얘기 있었고요. 경제 이슈 좀 한번 보죠. 2050년 수요 6배 느는데 핵심 광물은 어디서 사오나. 리튬, 니켈, 코발트, 희토류 등 이런 얘기 나왔고요. 하반기엔 기름값 좀 내려갈까 그런 얘기 나왔고요. 배민 근무 장소 시간 다 자율로 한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유로가 달러보다 싸졌다. FCB 유럽중앙은행 11년 만에 금리 올릴 듯 그랬고요. 국제유가 하반기 100달러선 전망, 국내도 소폭 내릴 듯하다. 금융위 기업 물적분할 때 주주보호 미흡하면 상장을 제한하겠다 이런 거 나왔고요. SK포드 합작사 출범했다. 미국의 배터리 공장 3개 짓는다. 구자은 회장 LS도 배터리 전기차 반도체에서 기회 찾자 그런 얘기 나왔고요. 아이오닉6 부산 모터쇼에서 세계 첫 공개했다. 아이오닉6도 스포티하고 이쁘네요. 반려견용 수영장 공원 사진관까지 페캉스 떠나요. 그런 얘기 나왔고요. 신동빈의 위기 대응 헬스 모빌리티 인프라로 사업 넓힌다 그랬고요. 넷플릭스 잡자 티빙, CJ ENM의 티빙과 KT의 시즌 합병한다. 국내 최대 토종 OTT 됐다. 사용자 560만 넷플릭스 이어 2위다. 성장세 꺾인 OTT 합종연횡 늘 듯하다 그랬고요. 한국 해킹 방어대에 UAE에서 열어달라. 두바이 왕실 러브콜 나왔다. 이런 얘기까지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날씨 무더운데 여러분 조심하시고요. 장마철이 아직이어서 끈적끈적한데 주의하시고, 저도 아마 조만간 이제 50대까지 4차 접종이 확대됐기 때문에 조만간 4차 접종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야기가 이게 이제 처음 나왔던 우리 백신 이제 그건데 3차하고 4차 백신은 처음 맞는 백신의 양은 50%로 줄어드는데 이게 오미크론에 대한 거를 막지는 못하는데 일단 걸렸을 때 중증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을 10분의 1 정도로 떨어뜨려 준다고 하니까 아마 물론 모든 약이 부작용은 있습니다만 뭐 그래도 맞는 게 훨씬 더 이득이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전체 인구의 20% 해당하는 슈퍼 항체자가 아닐까. 몸이 그래도 지금은 나름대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한데 그래도 그냥 한번 방어 차원에서 한번 맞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고 영어 좋아하시는 분 온라인으로 English Shouting 있고요. 오프라인으로 우리 영어 회화 모임이 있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강의도 좀 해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식 투자 궁금한 종목 있으신 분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고 탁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